안녕하세요. 엔젤모터스 박세영 팀장입니다. 저희 엔젤모터스에서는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직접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오피러스프리미엄 270 가솔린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2010년 1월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약 95,000km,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세한 성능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와 차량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간단한 시운전을 해봤는데 하부에 잡소리도 없고요. 타이어 4짝 다 상태가 매우 좋아서 오피러스 차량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이 차량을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오피러스프리미엄 하부 영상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배기 부분은 이제 연식이 되다 보면 자연스러운 이렇게 부식 현상이 발생하고요. 이런 부분에 구멍이 뚫리거나 혹은 이 이음새 부분에 구멍이 뚫렸을 때는 문제가 되지만 지금 현 상태는 운행하시는데 성능상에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부 상태도 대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요. 조수석, 부트 손상, 구리스 누출 전혀 없고요. 그리고 오일팬 밑 부분도 쓰는 부분 전혀 없고요. 운전석 또한 부트 손상, 구리스 누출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연식 대비 상당히 좋은 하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 헤드램프가 연식이 되었지만 백화 현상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이 차량은 2700cc 가솔린 기본형 모델이라 헤드램프가 HID가 적용이 안 되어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차량 컨디션이라든지 기타 소모품 전체적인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주저없이 구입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보네트에는 미세한 스톤 칩들이 있어서 터치 작업은 해두었고요. 그릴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이 파손된 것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쪽 휀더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하고요. 문콕, 스크래치, 그리고 터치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는 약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사이드 미러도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리피터도 깨끗하고 이 커버 부분에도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앞문, 뒷문 특별히 말씀 안 드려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요. 뒷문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도 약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미등도 LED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뛰어나고요. 트렁크 상단부에 미세한 스톤 칩이 있는데 이 부분은 터치 작업은 해 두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적용되어 있고요. 조수석 후미등도 파손된 것 없이 상당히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당시에 기아차의 오피러스가 플래그십 세단으로 현재는 K9이 대체하고 있는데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하단 매트 부분도 오염된 것 없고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각종 공구류들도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보통 이 연식대의 차들이 이 뒤쪽 이 휀더 부분에 부식이 올라오는데 이 차량은 그런 부식도 없이 상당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휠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뒷문, 앞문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군데군데 미세한 이렇게 터치 작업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파손된 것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앞쪽 휀더도 보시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그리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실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실게요. 이 도어 트림 부분 보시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이런 버튼류들도 이렇게 까짐없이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도어 트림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동식 접이미러, 그리고 전좌석 파워 윈도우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 이 정도로 상태가 좋은 오피러스 가죽 상태를 본 적이 없는데 시트 상태는 찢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합니다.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시트는 운전석 시트보다 상태가 더욱 뛰어납니다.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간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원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 블랙박스가 액정은 없어서 여기서 직접 확인은 어렵지만 이 아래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정보를 이렇게 누르시게 되시면 전면 카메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영상을 이곳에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사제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한 가지 단점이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터치는 양호한데 이 하단부만 이렇게 터치가 약간 패널에 밀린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감안하고 구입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보통 요즘은 이 오래된 차량들 내비게이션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후방 카메라 용도로 사용을 하고 핸드폰으로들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와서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뒷좌석 에어 벤트 끄고 켤 수 있는 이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CD 플레이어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핸드폰으로 음악 감상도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오디오, 라디오 기능 들어가 있고, 이 하단으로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마감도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센터 armrest를 열게 되면 수납 공간과 AUX, USB 단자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주행거리는 95,142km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그립감이 뛰어난 우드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도 상당히 좋고 핸즈프리, 주파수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음소거, 볼륨, 그리고 모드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 벤트 적용이 되어 있고, 이 하단으로는 파워 아울렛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석 armrest를 내리시게 되시면 아쉽게도 뒷좌석 열선은 빠져 있고요. 공조기 온도 조절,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인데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자리 시트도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함께 본 기아 오피러스프리미엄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운전 및 센터 점검 가능하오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